안녕하세요. 용왕방패 장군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소띠 분들 이제 제가 나이를 콕 찍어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소띠 분들 50세 되시는 소띠 분들.
네. 50세 계축생들 바뀌는 해는 되지만 초반기에 아마 좀 움직이는 부분이 꿈틀꿈틀 움직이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상사 때문에 못마땅해서 한번 바꿔볼까? 이제 삼재도 끝났는데 내 이제 움직여볼까?
네.
이런 부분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올해는 좀 잘 넘어갈 수 있을까? 삼재 때문에 죽어라 죽어라 했는데 삼재도 삼재지만 코로나 때문에 죽어라 죽어라 하는 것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부분에 올해는 괜찮게 펼쳐질까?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네.
음력으로 1월 달부터 새로운 부분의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괜찮다. 이제 3월 달부터 본인들이 바뀌는 계기도 되지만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는 걸 그걸 떨치시고 움직일까 하시지 마시고, 진급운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자리 있어야 진급운이 있겠죠. 또 다른 데 가서 사탕 발린 말에 아, 여가 좋다더라 해서 뭐 연봉을 올려주니 뭐를 하니 일하다 보면 삼재보다 더 마가 끼일 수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그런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그냥 그 일에 충실하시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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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올라설 수 있는 부분을 펼쳐나가시라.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초반기는 움직이는 부분은 하시지 마시고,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틀려요.
네. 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음력으로 4월, 5월쯤 돼서 새로운 일에 금전이 조금 들어오는 시기점이 될 거예요.
네.
그런 부분이니까 펼쳐나가시면 좋다고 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50세 되는 소띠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
네. 네. 50세 계축생 소띠 여러분, 작년 삼재 때문에 힘이 들으셨죠? 힘이 들었는데 원래 임인년은 펼쳐나갈 수 있는 해야. 이제는 소가 막 부지런을 떨어서 밭을 일구잖아요. 그죠?
네.
그거와 마찬가지로 밭을 일궈보세요. 더 펼쳐나갈 수 있도록 펼쳐나가세요. 감사합니다.